명사초대석 시간입니다. 문화와 사회, 정치과학 여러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명사분들을 초대해서 그들의 삶과 철학, 화제 이슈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명사초대석 오늘은 부산관광공사 심정보 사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휴, 많이 더우시죠?
네, 이제 부산이 점점 더워지는 것 같습니다. 곧 여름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해양 관광도시 부산 하면은 뭐 더워지는 것도 괜찮지 않습니까?
네,
많은 분들이 이제 부산을 또 찾아주실 텐데요.
네,
그런 만큼 부산관광공사에서 그만큼 부산에서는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책임감도 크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부터 소개해 주시죠.
네, 우선 그 부산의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 이런 그 관광 매력들을 콘텐츠로 해서 그 관광 상품을 이렇게 그 개발을 하고 또 이를 그 국내외에 널리 알려서 부산에 많은 분들이 찾아와서 쉬고 놀고 먹고 즐기고 이렇게 하도록 저희가 관광 정보를 구체적으로 제공하는 그런 사업들을 하고 있는 관광 전문 공기업입니다.
예. 올해 초에 관광객들이 많이 늘었죠.
네, 그렇습니다. 부산을 찾아오는 관광객들이 국내 관광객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서 저희도 이런 그 추세가 지속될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5월 초에 또 황금 연휴 때요. 어우, 우리 부산이 관광객들로 들썩들썩했습니다. 우리 부산의 장단점을 파악하는 것도 큰 의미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관광객들에게 부산이라는 도시가 갖는 일단 매력은 어떤 걸까요?
네, 부산은 전 그 다른 지역과 비교해서 해변, 그 해안을 따라서 이렇게 그 아름다운 경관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또한 또 이 원도심지 이런 것들이 형성되어 있어서 오랜 그 전통 있는 재래시장이라든가 산복도로 또 근대 역사 이런 것들과 어우러진 야경 또 쇼핑 바다가 있는 풍경 이런 것들이 국내의 관광객들을 매료시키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부산관광공사가 출범한 이후에 의료관광 쪽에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에 부산에 오는 의료관광객이 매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얘기를 좀 해주시죠.
네. 지금 부산에 오는 의료 관광객들을 보면은 중국, 러시아, 일본, 미국 이렇게 많은 그 지역에서 부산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예.
부산의 의료 관광객은 아마 이제 부산의 의료 서비스 수준이 한국을 넘어서 국제적인 수준으로 이렇게 발달해 있다라는 그 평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또한 그 부산은 기온이 따뜻하고 또 바다가 있는 휴양 이런 도시여서 앞으로도 의료 관광이 더욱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갖고 있다 생각합니다.
네. 부산의 의료기술 수준이 서울과 비교를 했을 때 어느 정도 수준이 될까요?
글쎄 뭐 서울보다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부산의 의료 수준은 지난 그 주에도 그 중국의 그 경제 발전을 선도해온 광저우에서 부산 시장님이 직접 그 나서가지고 부산의 의료기관들과 함께 부산의 의료 관광을 세일즈 했는데요.
예. 예.
중국이나 이런 다른 지역에서도 보면은 부산의 그 의료 관광이 수준이 좀 상당한 그 평가를 받고 있고 또 점점 그 해마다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부에서 문화체육관광부에서 글로컬 관광상품 육성 사업에 부산의 그 서면 메디컬 스트리트를 중심으로 하는 그 의료, 뷰티, 힐링 여행이 국가가 선정한 유일한 그 이 의료 관광 그 글로컬 상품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예. 예. 글로컬이라고 하면은 글로벌과 로컬의 합성어인가요?
네, 그러니까 지역적이면서도 국제적인 세계적인 관광 상품으로 육성될 수 있는 이러한 아이템으로 의료 관광을 부산의 서면 그 메디컬 스트리트를 그 글로컬 상품으로 이렇게 선정했습니다.
예. 네. 한국관광공사에서 30년 넘게 근무를 하시는 동안 주로 중국에서 관광 실무를 담당하셨죠?
네.
예, 그래서 중국 전문가다 사장님을 이렇게 손꼽고 있는데요. 요즘 몰려오는 중국인 관광객들을 유치하기 위한 전략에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요?
그래서 이제 중국 하면은 1년에 한 거의 1억 명 이상이 그 해외여행을 하기 때문에 한국은 물론이고 전 세계가 그 중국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
또 이제 중국 사람들의 씀씀이가 크기 때문에 뭐 모든 그 국가는 물론이고 그 국내에서도 각 지역별로 중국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상당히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이제 부산도 마찬가지고 또 부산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양을 끼고 있는 이러한 그 특성이 있는 관광 그 휴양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나름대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전 그 중국과 부산을 연결하는 통로, 길을 확장하는 데 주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중국에서 보면은 전 2015년도 말로 GDP가 1조 위엔, 즉 우리 그 한국 화폐로 환산하면 한 거의 80조 원 이상의 도시가 10개가 있습니다.
예.
우선 이들 도시와 연결되는 정기 항로를 어떻게 이제 개설하느냐, 이것이 관건입니다.
예.
현재 한 4개의 도시와는 그 정기 항로가 개설되어 있고요.
네, 네.
나머지 이제 6개 도시와 어떻게 항로를 개설해서 양국 간의 관광객이 교류하는데 왔다 갔다 하는데 편하게 해주느냐, 이것이 큰 그 과제가 아닐까. 이제 그러면서 저희도 이런 그 도시를 대상으로 그 신규 항로 개설에 좀 노력을 하고요. 우선 그 정기 항로가 되기 전에 좀 그 전세기 항로를 유치를 하고 이런 것을 통해서 부산을 알리고 부산 관광객 유치하는 그러한 그 것이 제가 제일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희 과제입니다.
네. 중국인들이 부산에 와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뭔가요?
지금 중국인들이 한국을 찾는 그 추세를 보면은 그 한류, 또 미식, 쇼핑, 네네네.
예. 예. 네. 먹을 것이 많고 한류 열풍과 예.
네네. 그건 저희가 그 이런 것들을 부산은 이러한 것들을 잘 갖추고 있다고 보고요. 서부산이나 이런 그 동부산 그 해양 관광 자원과 원도심의 그 쇼핑, 의료, 먹거리 이런 그 또한 그 부산의 그 영상문화 콘텐츠 등 이런 것들이 그 다른 지역과 비교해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그 관광 서비스 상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또 이러한 것들을 잘 알리기 위해서 또한 그 잘 알려야 되겠고 또한 그 특히 그 우리가 약간 좀 부족한 게 한류 이런 그 콘텐츠 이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뭐 한류라면 다양한 것이 있겠지만 또 특히 그 중국 사람들 또 이 동남아 일본에서 이렇게 그 한류 하면은 그런 그 케이팝이라든가 K 그 드라마를 기반으로 하는 그러한 그 콘텐츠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이번에 그 부산관광공사 부산시가 이렇게 그 준비하는 원 아시아 페스티벌은 이러한 그 한류를 중심으로 해서 중국 관광객들을 그 좀 그 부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게 하고 또 그 기간 동안에는 그 영화제라든가 부산 영화제 그리고 불꽃 축제 또 그 아시아송 페스티벌 이런 것들이 그 개최됩니다.
예.
이런 그런 그 기존의 그 페스티벌과 축제 이런 것들과 새로 우리가 한류를 중심으로 하는 이런 그 공연들 이런 것들을 종합으로 해서 그 원 아시아 페스티벌을 그 개최해서 중국 관광객, 그 일본 관광객, 동남아 관광객들을 유치하는 이런 그 계기로 삼고자 합니다.
네, 그야말로 세계가 집중하는 큰 시장입니다. 중국인들은 뭘 원하는지요. 한류에 열광하고 먹거리를 찾고 쇼핑거리를 찾는 중국인들의 어떤 심리를 관광 상품과 연계를 잘 시켜야 될 것 같은데요. 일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본 관광객들의 비중도 상당히 크고 중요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올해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 일본인 관광객들이 좀 늘었나요?
지금 그 부산을 찾아오는 일본 관광객들은 1, 4분기에 한 15% 정도 늘어났습니다.
예. 지난해 같은 기간 비교했을 때요.
네네, 네.
예.
근데 이 기간 동안에 한국 전체적으로 보면은 한 3%가 못 되는데 부산은 14%, 15% 정도 늘어서 상당한 그 높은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저희 이제 부산, 저 일본 관광객들의 특성은 단체보다는 전 그 개별적으로는 자유여행 이런 쪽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그 추세에 맞춰 가지고 시장에 대응해서 온라인이라든가 FIT, 한류 이런 세 가지 키워드를 통해서 일본 시장을 그 공략하고 있습니다.
네. 개별 관광객들이 점점 많아지는 추세라고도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움직이는 관광객들을 위한 서비스, 이 얘기를 조금 더 해보고 싶은데요. 어떤 부분에 좀 치중을 해야 될까요?
글쎄, 저는 아마 개별 관광객들이 증가되는 것은 아마 이 그 세계적으로 스마트 환경이 생활화되면서 스마트 환경이 관광 여기에 그 좀 어떤 여행자들의 그 소비 형태가 스마트 환경에 가장 빠르게 적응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를 들어서 모바일을 통해 가지고 관광 정보를 검색하고 또 이를 통해서 또 예약도 하고 결제도 하고 하는 그런 것이 그 개별 여행을 하기에 아주 편하게 이런 그 이 스마트 환경이 개별 여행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 SNS 뉴미디어, 그러니까 그 시장별로 조금 특성이 있는데요.
예.
그 중국에서는 위챗이라든가 뭐 일본이나 이런 그 다른 그 동남아 지역에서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이런 것들을 통해서 부산의 관광 정보를 실시간으로 이렇게 좀 알리고 또 이를 통해서 이런 그 관광을 좀 우리가 그 관광객을 유치하는 이러한 전략으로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예. 대형 크루즈선을 통해서 올해 부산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70만 명을 넘을 거라고 하는데요. 반가운 마음에 그칠 게 아니라 부산을 찾는 관광객들이 또다시 부산을 다시 찾을 수 있도록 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크루즈 관광객을 맞을 준비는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요?
네, 지금 지난해에 비해서 크루즈 관광객이 대폭 거의 그 배 이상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올해는 그 230여 회에 걸쳐서 크루즈선이 부산을 찾아옵니다. 이런 그 관광객들 크루즈 급격하게 급속하게 늘어나는 그 중국 관광객들, 또 크루즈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좀 그 기항지, 그러니까 그 부산에 기항을 하게 되면은 기항지 주변에 있는 국제시장이라든가 원도심, 또 이런 그 부산의 그 쇼핑센터 이런 데를 골고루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관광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크루즈 선사를 대상으로 그러한 그 관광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 그 접촉하면서 그런 것들이 그 선사의 주요 상품으로 이렇게 그 만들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또한 저희가 이제 그 이 부두라든 항구에서 크루즈 항에서 내렸을 때 입국하는 절차라든가 또 거기서 입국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부산의 관광 정보를 알리고 또 이 사람들이 다시 찾을 수 있도록 계속 저희가 그 부산을 알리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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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명사초대석 함께하고 계십니다. 부산관광공사 심정보 사장과 함께하고 있고요. 45분 교통정보를 정리를 해드리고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올림픽 교차로 쪽으로 벡스코 방향으로 승용차 2대 걸리는 추돌 사고가 났는데요. 지금 7753 애청자가 한 번 더 알려왔습니다. 사고 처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올림픽 교차로 쪽에서 벡스코 방향으로 승용차 2대 관련한 추돌 사고 참고하시고요. 충렬대로 안락지하차도 쪽에서 동래교차로 방향 낙민 지하철역 앞 2차로 쪽에 승용차 2대 관련한 추돌 사고 있습니다. 정체입니다. 최병환 통신원. 중앙고속도로 쪽으로는 모라고가교 쪽에서 백양터널 방향으로 정체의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한용주 통신원은 가야대로 쪽으로 동의대 어기교차로 쪽에서 가야 굴다리 방향으로 가야 지하철역 앞쪽에 차량을 동원해서 시설물 공사하고 있다고요. 참고하라는 현장 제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지나시는 길 도로 상황은 080-450-8000번으로 주시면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명사초대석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심정보 사장과 부산관광공사의 심정보 사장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을 하셨습니다마는 개별 관광객들이 많아지고 있어서 맞춤형 관광 상품도 개발을 하고 있고 또 뉴 미디어를 활용해서 마케팅을 좀 해야 될 것 같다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부산 관광 홍보단이 어떻게 보면은 이런 구상에서 발족을 하게 된 홍보단이 아닐까 싶은데요. 대학생들을 이용한 홍보단이 있다고 하는데요. 홍보단 역할이나 효과 그리고 기대를 어느 정도로 하고 계신지요? 관련한 말씀을 해주시죠.
네, 지금 그 저희가 통계를 살펴보면은 2014년도 그 외래 관광객 실태 조사에 의하면은 한국에 오는 그 외래 관광객의 71%가 인터넷을 통해서 그리고 친구와 동료를 통해서 이 한국 관광 정보를 습득하는 그런 비율이 56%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에서도 인터넷과 친구, 동료들이 입소문, SNS를 통해서 관광 정보를 습득하는 것이 일반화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공사에서는 부산에서 공부하고 있는 외국 유학생 그리고 부산에 거주하는 그 외국인 이런 분들을 저희 부산관광 홍보단, SNS 홍보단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분들이 부산에서 이렇게 부산의 여러 곳을 다니면서 무슨 음식이라든가 관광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이렇게 촬영을 해가지고 스마트폰을 통해 가지고 직접 자기 고향에 있는 분들한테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부산 관광의 생생한 현장을 보내기 때문에 그만큼 더 홍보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작년 12월에 중순쯤에 취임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의욕적으로 추진하고 싶은 사업들이 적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재임 기간에 역점 사업으로 꼽고 있는 내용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우선 우리 부산이 관광 산업을 통해서 부산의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가장 큰 시장인 중국, 중국에서도 10대 도시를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서 우리 부산을 찾아오는 관광객들이 더 많아지도록 해야 되겠고요. 또한 그에 못지않게 일본, 동남아 요즘 들어서 계속 증가되고 있는 추세인데, 이러한 중국이나 일본, 동남아를 대상으로 우리 부산의 관광 인지도를 좀 확산시켜야 되겠습니다. 또한 또 이 부가가치가 높은 의료, 미용, 인센티브 관광 이런 것들, 이런 분야들도 저희가 적극적으로 이렇게 상품화시키고 또 이를 통해서 부산을 찾아오는 수요를 계속 확충하는 그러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관광공사에서 추진해야 할 일들도 있고요. 사실 관광도시 부산의 이미지는 우리 부산 시민들이 다 함께 만들어가야 할 과제라고도 생각이 되는데요. 부산 시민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부산은 부산만의 부산 시민만의 부산이 아니고 대한민국의 부산이 되어야 되고 또한 부산이 한국 남부 관광의 허브가 되어야 되겠다. 이러한 좀 넓은 그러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또한 부산을 찾아오는 관광객들의 접점에서는 많은 시민과 이러한 중소업계 그리고 관광 서비스 업종 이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가장 그 한국을 알리는 그 관광 첨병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부산을 찾아오는 그 외국인, 특히 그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대해서는 부산에서 좋은 인상과 추억을 남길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그 전 시민이 그 외국인 관광객들은 물론이고 내국인에 대해서도 좀 그 환한 웃음으로 친절하게 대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관광 홍보라고 생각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부산관광공사 심정보 사장과 명사초대석 함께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